형들, 미국이 원전 다시 키운다 했잖아. 그럼 이제 진짜 궁금한 거. 어디에 투자해야 되냐고. 먼저 미국 종목부터 보자. 1. BWX 테크놀로지 BWXT. SMR 개발의 핵심 기업이야. 미국 정부랑 방산 원자로 계약도 많은데 최근엔 TVA랑 SMR 공동 개발도 하고 있어. 2. 컨스텔레이션 에너지 CEG. 미국 최대 민간 원전 운영 회사야. AI 데이터 센터 전력 공급 이슈로 아마존, MS 같은 데랑 연결될 가능성도 커. 3. 뉴스케일파워 SMR. 이름부터 SMR이지. 한때 기대 컸지만 최근 프로젝트 하나 중단했어. 그래도 기술 자체는 업계에서 계속 회자되고 있어. 리스크 있는 만큼 변동성도 크다. 그럼 한국은 어떨까? 1. 두산에너빌리티. SMR 제작, 수출까지 모두 얘네 손에 달렸어. 미국 NuScale의 증기발생기 공급 계약도 했었고 국내에서는 APR 1400과 차세대 모델 주도 중. 2. 한전기술 한전KPS. 설계, 정비 쪽 대표주자들. 원전 많이 돌릴수록 얘네는 실적 나온다. 특히 해외 수주 따라 실적 민감하게 움직여. 3. 보성파워텍 오르비텍. 원전 부품, 용접, 방사선 탐지 등 테마가 돌면 빠르게 움직이는 종목들이야. 근데 실적보단 테마성이라 단기 트레이딩용으로 봐야 해. 결국 핵심은 이거야. SMR, 빅테크 전력 수요, 수출국 정책 변화. 이 세 개 키워드 보고 종목 고르면 돼. 형들, 다음 테마 분석이 궁금하다면 구독, 좋아요 누르고 기다려줘.